용현자이크레스트 일월 사 주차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일 평형이 사억 육천육백이십구만 원, 삼십사 평형이 오억 사백육십구만 원에서 오억 오천구백사십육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용현자이크레스트는 막바지 입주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단지에서 도보 십이 분 정도 거리에 수인분당선 인하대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고 향후 학익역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차로 이동할 때도 제이 순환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용현시장, 홈플러스, 씨지브이 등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수봉공원, 근린공원 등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고 향후 인천 뮤지엄파크, 그랜드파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용현초등학교가 단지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중학교, 고등학교, 인하대 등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도 신설 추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매서운 강추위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관리도 잘하시길 바랍니다.